네, 볼보의 XC90 부분변경 모델입니다. 볼보 XC90이 아마 국내 2016년 3월 정도에 출시했던 것 같아요. 그때 영상하고 자료가 좀 있는데 잠깐 좀 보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부분변경 모델이어서 한 3년 전보다 외형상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. 실내 변화는 거의 없고요. 외형 변화가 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부분변경 모델 중에 크게 D5 모델만 지금 나와 있어요. 이쪽하고 저쪽에 이렇게 두 종류 모델이 있는데, 그 엔진 trim 같은 경우는 D5 디젤 엔진하고 T6 그리고 T8, T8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라고 하죠. 모터하고 가솔린 엔진이 추가된 이렇게 세 종류의 엔진으로 공급되게 됩니다. 그리고 모멘텀하고 인스크립션 이렇게 trim으로 구분이 되겠습니다. 그럼 바뀐 부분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가장 큰 부분이 전면 부분의 변화가 있어요. 이게 그 변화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크게 보기가 힘들 것 같아요. 근데 자세히 좀 보면 기존에 3년 전에 탔을 때하고 여기 보면은 아이언 마크가 있어요. 볼보를 상징한 아이언 마크가 있는데 이 아이언 마크가 측면에서 이렇게 보면 약간 3D 형태로 바뀌었어요. 이게 상당히 볼륨감 있게 바뀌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예전과 같은 경우는 그릴에다 그냥 딱 붙여놓는 식이었는데 이게 툭 튀어나온 3D 입체 형태를 좀 가졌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요 그릴 부분 내부가 전에는 일직선으로 됐는데 약간 이렇게 기울었어요. 활처럼. 그런 디자인이 바뀐 게 큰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부분으로 볼 것 같으면 요 아래 하단 부분에 크롬 도금이 추가가 됐어요. 이것도 사진에 비교해 보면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에어 스포일러가 전방에도 있는데 아래 하단 부분에 있어요. 이게 예전 같은 경우는 분리된 형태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부분 변경하면서 일체형 형태로 에어 스포일러가 아랫부분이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. 5 인스크립션입니다. 휠 디자인이 변경됐어요. 새로운 휠 디자인이 적용됐고 20인치, 21인치가 적용이 되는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275 45R 20인치 휠하고 타이어가 적용돼 있습니다. 상당히 더 예전보다 훨씬 더 나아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. 휠이요.
후면부 디자인 변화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<laughs> 디자인 변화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자세히 좀 가까이 보면은 여기 범퍼 윗부분에 되어 있는 길다란 크롬바가 하나 생긴 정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Exhaust 파이프 팁도 예전하고 똑같아요. 인스크립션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는 없지만 이 아래 등급인 모멘텀 trim 같은 경우에는 원형 디자인의 팁이 있었는데요. 이 원형 디자인 팁도 이렇게 동일하게 인스크립션하고 동일하게 변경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여기 roof rail이 있어요. 이 roof rail 부분도 인스크립션의 이런 roof rail이 모멘텀하고 좀 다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모멘텀도 인스크립션하고 이렇게 동일한 디자인을 갖게 이제 변화했습니다. 이번 부분 변경을 통해서 외형 변화를 아까 좀 살펴봤고요. 색상 변화가 좀 있습니다. 색상이 한두 개가 더 추가됐습니다. 데님 블루라는 게 좀 추가되고 또 다른 색깔이 좀 추가돼서 전체 5가지 외장 컬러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밝힐 거는 그 하이브리드 모델이죠. 엔진하고 같이 모터가 결합되는 하이브리드 엔진인데요. T8 모델이 되는데 이 T8에서 배터리 용량이 증가했어요. 볼보가 보니까 T8 모델을 전부 다 초기에 2016년 같은 출시할 때 배터리 용량이 9kW 중반 정도였어요. 그런데 XC60 T8이 나오면서 이것을 10kW 중반대로 10.4kWh로 늘렸고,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될 XC90 T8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걸 더 늘려서 11kW, 11.3 정도로 알고 있어요. 해외에서 나오는 정보에 의하면 11.3kWh로 배터리 용량을 좀 증가했다고 합니다. 따라서 T8 모델을 선택하게 되면 배터리로 갈 수 있는 순수한 전기 에너지로 갈 수 있는 그 주행거리가 늘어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